내가 이 고난을, 많은 고난을 받고 죽어야만 많은 열매를 맺는 이 밀알이 되는 일인데 네가 이것을 막는다면 그 뒤에는 무슨 역사가 일어날 것이냐 이 말이에요. 그 뒤에는. 그죠? 그래서 하는 말씀이 너는 나의 걸림이 되는도다. 이게 정답이에요. 이는 네가 하나님의 일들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들을 생각하기 때문이라. 그럼 우리가 묵상해야 될 게 뭐예요? 지금 내가 이 믿음의 여정을 가는데 내가 진짜 사람의 일을 위해 가고 있느냐, 아니면 하나님의 일을 위해 가고 있느냐, 이걸 반드시 생각해보고 자신 안에 강하게 심어야 돼요. 내가 어딜 향해서 지금 가고 있느냐.